하나님의 테스트를 통과하기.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1장 12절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테스트를 통과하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본문에서 시험은 좋은 의미에서의 시험, 즉 테스트를 의미합니다. 테스트의 국어사전 의미는 사람의 학력, 지능, 능력이나 제품의 성능 따위를 알아보기 위하여 검사하거나 시험함 또는 그런 검사나 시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성숙시키기 위해 훈련하십니다. 그런데 재능과 은사가 있다고 하면 교회 내에서 다루심을 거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크게 쓰임 받지도 못하고 여기저기 방황하다가 끝나고 맙니다. 우리가 어떠한 계기에, 즉 금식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꿈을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천사를 통해서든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약속한 것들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언제 그것이 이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기다림이라는 시간이 필요하고 교회라는 조직 내에서 다루심이 필요합니다. 교회 안에는 놀라운 은사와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의 삶에 대한 놀라운 예언적인 말씀을 받기도 합니다. 문제는 이들이 자신의 자리에서 겸손하게 봉사하기보다는 너무나 빨리 자신들이 원하는 자리에 앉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서 자신이 기대한 만큼 빠른 시간 내에 자신이 원하는 자리를 얻지 못하면 자신이 인정받지 못한다고 생각하고 교회를 떠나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약속을 얻기 전에 테스트를 거쳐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테스트를 통과하지 않고서는 약속을 얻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미래에 대한 어떤 약속을 받았다 할지라도 이 약속까지 이르는 데는 과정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첫 번째 조치는 우리 삶의 시험을 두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시험은 교회 내 다양한 부서에서 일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일을 하면서 기도하고 성경을 읽고 사람들을 섬기고 조직 내에서 순종하는 법을 배우는 가운데 모난 부분들을 하나씩 제거해 가는 것입니다. 점점점 낮아짐의 겸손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겸손해지기 전에 탁월해진 사람들은 거의 확실히 타락하게 된다. 그러므로 우리가 만일 지혜롭다면 우리는 지위를 구하기 전에 겸손을 구할 것이다.
얼마나 많은 은사자들이 겸손을 배우지 못해 타락했는지 모릅니다. 교회 내에서의 다루심을 우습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은사자나 탁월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마귀의 함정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 때문에 무너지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붙여준 양무리를 자신의 양무리인 것처럼 착각해서 무너집니다.
양무리는 하나님의 양무리이지 자신의 양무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부르신 때부터 첫 선교여행을 가게 하실 때까지 16년이 걸렸습니다. 성경은 짧게 기록되어 있어 사도 바울이 부르심을 받은 후 곧바로 선교여행을 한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앞에 문을 여시기를 16년간 기다린 것입니다. 이 16년은 배움과 준비, 시험의 기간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기간 동안 변함없이 계속해서 신실했고 테스트를 통과했으므로 하나님께서는 로마 제국을 바꿀 사도로 그를 보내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기다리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인내할 가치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테스트의 기간을 통과할 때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길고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목적은 인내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의 목표는 우리를 새로운 차원으로 데려가시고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의 능력보다 더 길게 뻗고 더 높이 닿게 만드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지 않으신 것을 얻고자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아무리 인내해도 그것을 얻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추정해서는 안 되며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을 들어야 합니다. 그럼 하나님의 테스트를 통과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테스트를 통과하기 위해서는
첫째, 반사적으로 감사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든 상황에서 반사적으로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은사 받고 능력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시험의 기간을 보낼 때는 감사할 일보다는 불평할 일이 더 많이 생깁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체험을 했기 때문에 자신의 은사가 빨리 빛을 발해야 하는데 왠지 더딘 것 같고 교회에서 또는 성도들이 자신을 인정해 주지 않은 것 같으니까 자꾸만 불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회자들과 교회를 비판하기 좋아하는 것입니다. 또 은사자가 아니라 할지라도 반사적으로 감사하는 습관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각종 고지서를 보고 나서 돈이 많이 나왔다고 궁시렁궁시렁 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 몸이 아파도 이렇게 아프니 또 돈 들어가게 생겼네 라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식들 핸드폰 요금이 많이 나와도 물건값이 올라도 불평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 차량 범칙금 통지서가 날아오면 운전을 어떻게 했길래 그랬냐 저랬냐 하지 말고 무조건 감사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사업 문제, 직장 문제, 진로 문제, 대인관계 문제, 물질 문제, 자녀 문제, 부부 문제, 장막 문제, 질병 문제 등 각종 문제들이 산더미처럼 쌓일 때마다, 환경이 우리를 거스릴 때마다 우리 입에서는 반사적으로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범사에 감사해야 한다고 수없이 들어도 감사보다는 무의식 중에 불평과 불만을 쏟아 놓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불평이 있는 곳에는 믿음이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반사적으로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테스트를 통과하기 위해서는
둘째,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원치 않는 상황이 연출될 때 우리는 쉽게 낙심합니다. 특별히 은사받고 능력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빨리빨리 앞에서 나서서 뭔가를 해야 한다는 생각 속에서 점점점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낙심하기 쉽습니다. 언제까지 이 교회에서 이런 일이나 하고 있어야 하는가 라는 생각이 밀려오기도 합니다. 자신보다 능력도 없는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앉아 자신에게 이래라 저래라 할 때 낙심하기 쉽습니다. 또 기도하는 제목들이 응답이 늦어져 낙심이 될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낙심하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 낙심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다 라고 고백하며 이겨나가야 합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생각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할 때 다가옵니다. 각종 문제들이 산더미처럼 쌓일 때마다 자신의 형편과 환경을 보면 낙심하게 되고 기운이 빠지게 됩니다. 또 입맛도 없어집니다. 그런데 이럴 때마다 우리는 믿음으로 일어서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낙심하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 낙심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다 라고 고백하며 일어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테스트를 통과하기 위해서는.
셋째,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계속 전진해야 합니다.
테스트를 받는 동안 우리가 실패하게 만드는 유일한 것은 중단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4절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환경적으로, 육체적으로, 심적으로 힘들어 주저앉고 싶어도 포기하지 않고 인내하며 전진해 나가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 우리의 믿음과 성품이 점점점 성숙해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힘들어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계속해서 믿음의 행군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갈 길을 만드실 것이고 우리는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의 나무 곧 여호와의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로 만들고 계신다고 이사야 61장 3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누군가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호박을 기르기 원하실 때는 6개월 동안 기르신다. 하지만 참나무를 기르기 원하실 때는 100년 동안 기르신다.
그래서 작은 일에 쓸 사람은 짧은 연단을, 큰 일에 쓸 사람은 오랜 기간 연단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각 사람마다 기다림의 기간은 다를지언정 그 시와 때는 알 수 없지만 결론은 기다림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사라를 통해 아들을 낳으리라는 약속을 받고서도 오랜 세월 기다려야 했습니다. 또 아들 이삭을 낳은 후에는 이삭을 취해 희생 제단에 올리라고 요구하셨습니다. 끔찍한 정도의 순종을 요구하신 것입니다. 이삭을 통해 자손들이 번성할 것이라 말씀하셨는데 이삭을 죽이라고 하니 인간의 생각으로서는 앞뒤가 맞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이삭이 죽으면 누구를 통해서 후손이 생긴다는 것입니까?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약속하신 자손들의 번성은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실 것을 믿고 이삭을 제단에 바치려 했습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잔인하다 싶을 정도의 희생과 헌신과 인내를 요구하십니다. 주의 일을 하면서 시간도 드리고 물질도 드리고 몸도 드렸음에도 또 다른 헌신을 요구하실 때 우리는 절규합니다. 왜냐하면 약속하신 때는 오지도 않고 약속하신 것은 눈에 보이지도 않고 우리의 환경은 날로 어려워져서 쥐어짜는 듯한 극한 상황에 이를 때 하나님 언제까지입니까? 라는 탄식이 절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순종은 우리의 몫이고 언약의 성취는 하나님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말이 필요 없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 했을 때 덤불 사이에 뿔이 걸린 수양을 준비해 두셨듯이 우리가 순종하며 테스트를 통과하면 하나님께서는 감추어 두었던 공급들을 드러내십니다. 축복은 시험과 고난을 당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시험과 고난을 견디어 이기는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또 고난은 우리를 비참하게 하지만 고난으로부터 축복이 옵니다. 그래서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도다고 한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테스트를 통과하기 위해서는 인내가 필요하며 어떠한 순간에도 반사적으로 감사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또 원치 않는 상황이 닥칠 때에 낙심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낙심하는 것을 원치 않는다 라고 고백하며 일어서야 합니다. 또 어떠한 일이 있어도 중단하지 말고 계속 믿음의 행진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는 잔인한 정도의 헌신을 요구하셨습니다. 그러나 순종은 아브라함의 몫이었고 언약의 성취는 하나님의 몫이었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테스트를 인내하며 통과하면 하나님께서는 감추어 두었던 놀라운 공급들을 우리 앞에 드러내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 각자의 자리에서 겸손하게 인내하며 순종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옳다 인정하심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순종은 우리의 몫이고 약속하신 언약의 성취는 하나님의 몫임을 기억하며 끝까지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감추어 두었던 놀라운 공급들을 풍성하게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